고난주간 넷째 날 목요일, 마가복음 14장 22절에서 26절 말씀, 새 언약 선포 예식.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가니라. 네 번째 날인 목요일은 고난주간의 클라이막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수요일 밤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한 여인으로부터 장례의 향유를 받으셨습니다. 이어서 가롯 유다는 대제사장들을 만나 예수님을 팔기로 계약했습니다. 목요일 낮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할 마지막 만찬 준비를 했습니다. 예수님은 해가 지고 저물 때 제자들과 함께 최후의 만찬으로 알려진 유월절 식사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겟세마네 동산에 가셔서 자신의 잔이 지나가기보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땀방울이 피가 되도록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유다에게 배신당하시고 제사장들과 공회가 보낸 군인들에게 체포됐습니다. 제자들이 다 도망감으로 예수님은 버려지셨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는 예수님을 사형받을 자로 정죄했습니다. 하인들로부터 침뱉음을 당하시고 얼굴이 가리워진 채로 주먹으로 맞으셨습니다. 선지자 노릇이나 하라는 조롱도 받았습니다. 이어서 가장 사랑하는 베드로에 의해 닭이 두 번 울기 전 세 번이나 부인당하셨습니다. 위의 사건들은 금요일 새벽에야 끝이 났습니다. 오늘 큐티는 목요일 저녁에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 중 주신 말씀을 중심으로 준비했습니다. 예수님의 생애에서 중요한 사건 중 하나는 최후의 만찬입니다. 예수님이 그분의 고난과 죽음을 영적으로 해석해 주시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앞으로 고난받으며 찢기실 자신의 몸과 흘리실 피의 의미를 제자들에게 설명하시며 새 언약을 선포하셨습니다.
새 언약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떡과 포도주를 나누며 선포됩니다. 옛 언약은 하나님이 모세와 70인 장로와 함께 시내산에서 체결하셨습니다. 이때 백성들에게 뿌리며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레미야는 시내산에서 맺은 언약이 이스라엘의 범죄로 파괴됐기에 날이 이르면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고 예언했습니다. 새 언약의 내용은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예언대로 제자들과 새 언약 선포식을 하셨습니다. 빵과 포도주를 나누며 빵은 예수님 자신의 몸이고 피는 많은 사람들을 위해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라고 하셨습니다. 누가와 바울은 새 언약의 피라고 기록했습니다. 예수님의 이 언약은 시내산 언약과 비교하면 새 언약입니다. 예수님의 새 언약으로 곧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찢기신 몸과 우리를 위해 흘리신 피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됐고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최후의 만찬은 새 언약의 선포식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약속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새 언약의 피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피와 죽음과 부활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큰 은혜입니다. 사랑의 주님, 예수님을 통해 주시는 새 언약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찢기신 몸과 흘리신 새 언약의 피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고난과 희생을 통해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이 주님을 더욱 사랑하도록 도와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